라이브도 켰어요. 아, 나 근데 지금 뒤에 보여요? 뒤에 지금 고프로, 왜 쟤 돌아가 있냐? 고프로도 설치해놨고, 저기 보이면 나 혹시 카메라도 설치해놨어. 오늘 제가 컴퓨터 언박싱하고 조립하는 걸 얼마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말 잘 들리죠? 가로로? 일단 나에게 너무 버거우니까 일단 이렇게 봐요. <laughs> 혹시 몰라서 나중에 이 컴퓨터를 제가 맞춘 이유는 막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싶어갖고, 근데 컴퓨터가 집에 있는 게 너무 옛날 거 물려받은 거라서 뭐 음악 작업도 안 되고 뭐 영상을 찍어서 뭐 편집도 못하고 아무런 그런 할 수 있는 정도의 컴퓨터가 아니에요. 그래서 옛날에 한 2012년도인가 아이맥을 샀었죠. 그 뭐야 뭐죠. 근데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쉬었다가 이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, 아, 알죠? 그 장비탑. 장비탑. 아, 컴퓨터가 너무 안 좋네? 그래서 컴퓨터를 맞추려고 작년부터 솔직히 막 했어요. 근데 컴알못, 컴퓨터 진짜 하나도 모르거든요. 태어나서 컴퓨터 솔직히 사본 적이 없어요. 저것도 물려받은 거라서. 근데 그래픽카드가 좋아야 된대요, 친구들이. 지금 음악 작업하고 뭐 하고 하는데 뭘 그닥 소용이 있을까 그랬는데 영상 작업도 하고, 그래서 그래 알았어. 근데 그래픽카드 요즘 너무 비싸졌대요. 그래갖고 좀 기다려보라는 거야. 그게 작년 10월이었나? 9월이었나?
비싸다는 거야. 그래서 아 그래 그럼 기다려보자 이래갖고 친구 말 듣고 기다렸다가 드디어 샀어요. 역시 가격은 떨어지지 않았고 엄청 비싸졌죠. 뭐 잘 아시는 분들 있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그래픽카드가 많이 비싸졌어요. 그래서 못 사다가 그냥 아 모르겠다 해서 사야겠다. 근데 최근에 새로운 제품이 나왔는데 이제 열심히 광클을 해서 샀습니다. 이게 바로 이놈이에요. 이게 그래픽카드입니다. 겨우 광클에서 얻은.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제가 이번에 컴퓨터 맞추려고 본체부터 싹 샀어요. 너튜브에서 검색을 해서 그래도 좋은 걸로 샀는데 조립을 해서 보내주는 것도 있더라고요. 돈을 주면. 근데 아 그러면 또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하나하나 샀어요. 한 번도 조립 안 해봤는데 망가지진 않겠죠. 제가 또 레고도 좋아하고 만드는 거 좋아하고 하니까 뭐 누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 언박싱도 할 겸 해볼 겸 네 샀어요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, 혹시 모르잖아요. 내가 어떤 일을 하게 될지. 너튜브를 할 수도 있고, 그러면은 이 너튜브를 편집하는, 아니지, 그 영상을 찍은 걸 편집하는 컴퓨터가 될 수 있는 거야. 이거를 언박싱하는 거를 혹시 모르니까 찍어두자. 그래서 카메라도 지금 일단 설치는 해놨는데, 알죠? 아무것도 몰라서 지금 카메라 각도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몰라요. 저거 뭐야? 고프로도 저 친구들이 옛날에 나 생일 선물로 사준 건데, 원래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핸드폰에 그 앵글을 볼 수 있거든요? <laughs> 근데 연결이 안 돼. 연결이 안 돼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저 고프로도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할 수 없음. 저거 확인하려고 막 했는데 시간은 없고 9시는 점점 다 돼가고, 원래 그 앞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니까 한번 해보려고요. 밥 먹었어요?
얼리 강민혁 맞아요? 원래 얼리 강민혁인데 요즘 좀 잘 안 돼요. 좀 소홀히 했나봐. 기계에 소홀히 했나봐. 원래 연결 이런 거 잘 하는데 비밀번호 까먹었어. 레고 좋아하죠. 레고도 잘 만들고. 레고도 만들려고, 아, 보이는구나. 레고도 만들려고 만들 거고. 오늘 아니면 또 컴퓨터 언제 만들지 몰라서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제가 몇 개를 못 샀어요. 빼먹고 안 산 게 있어서 오늘 완벽하게 조립은 하긴 힘들 거예요. 지금 V 라이브도 켰고 인스타 라이브도 켰어요. 근데 이거 컴퓨터 조립하는 거랑 언박싱 하는 거는 우리 V 라이브에서 할 거예요. 인스타 라이브 보시는 분들은 V 라이브로 와요. 여기가 이사한 제 집이에요. 이사한 집에서 방송? 여러분들한테 살짝 공개하는 건 처음인데 집이 지저분함으로 딱 이 공간만 보여줄게요. 최근에 이제 일본에서 줌이라는 앨범을 이제 준비해서 냈고 좋았을 텐데 아쉽고, 저는 가끔씩 듣는데 그냥 <laughs> 좋아요. 귀여운 것 같아요. 정신이 목소리 랩도 들어가고 하니까 좀 좋은 것 같고, 아무래도 저는 너무 오랫동안 지금 들어서 그런지 발매한 기분? 발매한 기분이고 빨리 공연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어차피 지금은 카메라 한번 닦아달라고요? 오! 치치랑 따따는 밥 먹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아까 전에 따따는 밥을 먹고 치치는 계속 하루 종일 자던데 오늘? 순간 치과 온 줄. 혹시 내 입이 보였나요? 아, 빨리 지금 근데 언박싱하고 싶어. 빨리 5분만 근황 토크하고 우리 언박싱 그래갖고 했어요. 생일 때 좀 기다려봐요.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. 열심히 아이디어를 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랑 만날 수 있을지 좀 생각해봤어요.
그러네. 그때 강군에 반하다 때 머리 엄청 길렀을 때 아니야. 지금도 머리 기르고 있는데. 원래 이거 머리 넘기려고 기르는데 머리가 잘 안 넘어가요. 맨날 자꾸 떨어져. 답답해. 이제 앞머리 있는 게 불편해요. 염색했어요? 모르겠어요. 염색 안 한 지는 오래된 것 같은데. 염색 안 했어요. 염색 안 한 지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요. 아니, 최준머리 내가 그거를 너무 몰라. 그게 너무 안 봐, 내 TV를 이런 걸 안 봐갖고. 최준머리 이렇게, 이런 거 아닌가? 최준머리가? 준며들다. 이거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많은 거 아니야? 이렇게? 좀 요즘 최신 뭐 그런 거 있어요? 얘기 좀 해줘봐요. 나 그거 봤어. 기억 안 나. 왼쪽 눈 한쪽 가리, 눈 한쪽 가리는 거는 나 외톨이야 때 아니야? I love you. Your hair adorable? Adorable이 뭐야? 어디에요? 집이에요. 무야호는 알죠. 무야호는 알죠. 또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무야호를 모를 수 없습니다. 케이콘 노래 정했어요. 오늘 순서도 최종으로 정했습니다. 우리 케이콘 하는 날 봐요. 골프 열심히 하고 있죠. 너무 열심히 해서 오늘 좀 몸이 좀 아파서 오늘 아침에 운동하다가 좀 일찍 집에 왔어요. 너무, 너무 무리한 것 같아서 몸이 아프더라고요. 한 일주일만 쉬려고요.
요즘 보고 있는 드라마 대박 부동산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, 제가 TV 잘 안 봅니다. 인스타 필터 바꿔달라고요? 필터가 있어요? 이게 필터 씌워져 있는 거야? 몰라요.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할게요. 이상해요? Open your gift? 그건 브이라이브에서. 우리 인스타 라이브는 근황 토크 정도까지만 하고, 왜 웃기니? 라고 보내주신 분은 무슨 말이에요? 내가 웃겨요? 나 별로 안 웃긴데. Aku cinta kamu. 아, 해외 팬 여러분들이 그래도 인사 많이 해주시네요. 인스타 라이브로. 진짜 빨리 보고 싶네요. 제발 이렇게 보내주신 분도 있고, 타일랜드도 있고. 저도 지금 너무 가고 싶어요. 태국도 가고 싶고, 일본도 가고 싶고, 그냥 전 세계 곳곳이 너무 가고 싶어요. 저녁 먹었어요? Mahal kita. 그러면 나는 오늘 해야 할 일이 아직 많기 때문에 인스타 라이브는 여기까지. 안녕. 바이바이. 이거 완성시켜고 만나요. Bye.